다음은 정기대대 축하 퍼포먼스 시간입니다. 이 행사는 2024년 정기대의원대회를 맞이하여 노사 간의 화합 및 무궁한 발전을 기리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위원장님.
네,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회사 네 분 나오셔서 일단 여기 앉으시죠. 같이 도와주시죠. 자, 네, 여기 한 분씩 앉으셔서.
네.
아, 그래도 사장님이 이렇게 스타트 딱 하시면 돼요.
네.
K
네.
T S가 없어요. S 없어. S 안 돼요. 아까 연습해봤죠? 일단은 아니, 앉으세요. 앉으셔서 네, 앉아서 일단 요렇게 딱 숨기고 있는 겁니다. 이게. 아, 비행기는 지금 날리면 안 돼. 나중에 날리랄 때 날리세요. 비행기 날리면 비행기는 지금 아니야. 지금 요거만 하는 거예요. 제가 요렇게 있다가 제가 퍼포먼스 시작, 지금 카메라 지금 다 9대 돌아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어디에 눈길을 줄지 알아서 하세요. 저 에어컨 안에 하나 있고 저쪽에 다 있어요. 그러면 시작하면 어떻게 하냐면 K 합니다. 일어나시면 돼요. K T D S. 잘 안 되면 잘할 때까지. 준비. 자, 퍼포먼스. 아, 그러고 나서 노동조합 하면 다 같이 화이팅 하는 겁니다.
네.
퍼포먼스 시작!
K
T D S
노 동 조 합 화이팅! 잠깐 방송사고가 났어요. 잠깐만, 생방송이라서 카메라 아니, 편집하면 돼, 편집하면 돼. 거기서 왜 쏘는 거야? 아니, 벌써 봤다니까. 나름 깜짝 쇼인데. 못 봤죠?
네.
로켓 날아간 거 못 봤죠?
네.
다시, 아니, 제가 아니, 에이, 이게 아니고 좀 뭔가 히름 팍 내. 우리 1년에 한 번 있는 대연 대회. 이렇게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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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러면 S! 이렇게 딱 벌써 이렇게 딱 끌어. 됐죠? 자, 준비! 아, 이제 진짜야, 이제 진짜. 아, 잠깐 로켓 날아가면 안 돼요. 로켓 좀 이따 날아가야 돼. 자, 준비! 시작!
K D D S
노 동
조
합! 감사합니다. 박수! 자리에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제 로켓가 날아갈 차례가 됐습니다. 로켓가. 요번에 지금 여기 퍼포먼스에 출연하신 분께는 10,000원짜리 그 상품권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나 못 받았다, 손 못 받았다. 못 받았다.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왜 이렇게 많노?
8개밖에 안 되는데 종이가 8장인데? 우리 아 그러면
비행기 멀리 날리는 사람.
비행기?
저 앞에 다
아 그러면 8명 일단 손 들어보세요. 다시 안 받은 사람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다 일어났어요. 눈치 게임으로 제가 8명 하겠습니다. 자, 1부터 자 시작.
1
2.
잠깐 이거
저 1 탈락.
다시 다시 이걸 한 번 봐주는 거. 다시 일어서. 자, 준비. 목소리 크게 해야 돼. 이 이러면 아, 다 보여, 다 보여. 카메라 9대 돌아가. 자, 시작.
1 2.
우리 다시 시작.
1
1, 1 나와. 2. 2 나와. 3 4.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런 거 앉은 거야, 안 앉은 거야?
탈락.
그럼 3 같이 탈락인데?
아, 그럼 안 탈락.
일단 1, 2, 1, 2 나오고 1, 2 나오고 빨리 나오세요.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지금. 우리 벌써 지금 행사 시작한 지 다 됐어.
아, 8명 된다.
아니 3은 아니 3은 탈락이라니까.
3 탈락이야.
아니 탈락 아니야. 그럼 기회 하나 더 줄게. 자, 준비 시작. 1. 아, 몇 명 남았어? 한, 둘. 가만히 있으면 잘 제가 있잖아요. 자, 준비. 6명, 한 명만 탈락하면 돼, 한 명만. 아니, 시작 안 했잖아. 둘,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명이잖아.
한 명만 탈락하면 되네.
7명이니까.
여기 두 명.
여기 앞에 있잖아.
한 명만 탈락하면 돼. 준비 시작. 이 봐라.
1
2, 1, 2 나와.
1 했는데?
1 했어.
왜 한 명 탈락?
아, 시간 없다. 뭔데?
나 1 했어.
1, 1 나와, 1 나와. 뭐 했는데요?
1.
1, 1 했어.
탈락, 탈락.
한 더 기회 줄게. 아니, 표정이 너무 오지 마. 한 명만 탈락하면 되는데. 지금 아무도 안 하면 다 탈락이야. 1. 아, 시작 안 했잖아. 돈 10,000원짜리, 내가 다. 자, 시작. 1. 아, 3명 나오고. 아, 둘이 탈락하면 어떻게 한 명만 탈락해야 되는데. 자, 둘이 가위바위보. 둘이 가위바위보. 아니, 둘이 가위바위보. 둘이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서 빨리 나오세요. 자, 일렬로 빨리 써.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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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여덟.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자, K. 아, 비행기는 만나보세요, 비행기는. 여러분 비행기 갖고 계세요?
네.
이게 화이팅 할 때 비행기가 한번 탁 날리는 거야. 그러면 이제 로켓가 팍 올라가면서 이 건물 지붕이 팍 열리면서 아시죠? 자, B S O 동 조. 앉았다. 일어나는 거야. 앉아있다가 아니라고 좀 자리 와. 섞고 저 끝에 가서 아무 때나 막 쓰세요. 자, 그 순서대로
맞으면 죽겠는데?
알겠죠? 우리 화이팅! 아니, 그러니까 노동조합 하면 화이팅 하면서 이걸 딱 날리는 거야.
네.
이제 준비됐죠?
이제 또 안 날아갈 거야. 잘 날려야지. 그래야 이게 뭔가 이렇게 그림이 나온다고. 자, 준비. 자, 아니 파이팅 할 사장님 파이팅 할 때 날려. 이거를 내가 팁을 줄게. 이거를 각도를 이렇게 위로 쏜다고 멀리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공기에 저항을 해서 한 35도 각도로 던져. 35도. 네, 35도 각도로 잘 보고.
이렇게 맞추면 어떻게 하는 거야?
수평으로 잘 안 날아가.
이게 당당히 맞추는 거야?
그런 게 있어. 잘 날아가는 게 원리. 됐죠? 자, 준비. 이제 우리 마지막이야. 이제 오늘의 유종의 미 마지막 이벤트. 자, 시작.
K
D
D S 노 조 합 화이팅!
동 화이팅! 나오세요, 나오세요. 로켓 날라가, 로켓.
사장님 거 돌아와.
다시 잠깐만요. 이게 잠깐 스톱. 로켓가 완전 그거였는데 씨 엉뚱하게 쏘더만 이제 좀 다시 로켓만 보여줄게요. 원래 이게 다시 이거 신용해 보세요. 다시 준비됐죠? 준비됐어요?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뭔가 벅찬 감동을 느끼라고 준비했는데 감동은 전혀 안 하고. 자, 소리 조금 줄게. 예, 소리 줄여. 아까 줄였어요? 아니요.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네, 마지막이 좀 깔끔했어야 됩니다. 이 지금 저희가 영상 보여드린 게 22년도 누리호 2차 발사 장면입니다. 대성공을 거뒀는데 여러분들이 종이 비행기가 모여서 이렇게 로켓이 된다는 이런 의미를 전달하고 싶었는데 아무런 전달도 안 되고 지금 <laughs> 이걸 왜 준비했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예, 농담이고요. 예. 여러분 개개인의 힘은 약하지만 우리 힘이 모이면, 우리 모두가 모이면 큰 힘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장님께서 지금 부임하셔서 의욕적으로 직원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사장님께 제가 감사드리는 거는 정말 이건 제 진심입니다. 다른 사장님들은 노사를 구분하고 노조의 영역과 회사의 영역을 구분하고, 경영진이 되다 보면, 여러분들 다 경영진이 되다 보면 구분을 할 수밖에 없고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선배님도 있었어요. 참 친했던 선배님인데 그분이 경영진이 되니까 입장이 달라지고 예전에 경영진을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장님 물론 경영적인 마인드도 갖고 계시겠지만 직원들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은 직원들한테 더 많은 이익을 줄까 하고 많이 고민하고 계시거든요. 우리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앞으로 더 좋은 DS, 어디 가서 우리 후배들이 나 DS 다닙니다 하고 자랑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고 그런 노동조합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합시다. 이상으로 퍼포먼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끝으로 철의 노동자를 합창하면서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합창 후 기념 촬영이 있을 예정입니다. 힘찬 팔뚝질로 철의 노동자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노조 깃발 아래 와서 모여 뭉치세. 빼앗긴 우리 피땀을 투쟁으로 되찾으세. 강철 같은 해방의지 와서 모여 지키세. 투쟁 속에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껴보세. 단결만이 살 길이요, 노동자가 살 길이요. 내 하루를 살아도 인간답게 살고 싶다. 아, 민주노조 우리의 사랑, 투쟁으로 이룬 사랑. 단결 투쟁 우리의 무기, 너와 나, 너와 나 철의 노동자. 단결만이 살 길이요, 노동자가 살 길이요. 내 하루를 살아도 인간답게 살고 싶다. 아, 민주노조 우리의 사랑, 투쟁으로 이룬 사랑. 단결 투쟁 우리의 무기, 너와 나, 너와 나 철의 노동자. 너와 나, 너와 나 철의 노동자.
네, 이상으로 2024년 정기대의원대회를 뜨거운 박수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 이전에는 앞으로 나와주시죠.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아니 비행기는 자연스럽게 보이는 게 좋아. 이게 카메라가 지금 돌아가고 있으니까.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셔가지고 앞에 한 줄 앉아주세요. 젊으신 분들 아까 재현수 어디 가면 재현수 앉아. 재현수 앉아. 재현수 앉아. 재현수 앉아.
연소인 척.
아니 양반다리 말고 너무 없어 보이잖아요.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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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됐죠? 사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네. 됐죠? 됐죠? 다 오세요. 다 오세요. 다 오세요. 네. 아, 아니다. 잠깐 사장님 죄송합니다. 이거 한 줄 더 들어오세요. 한 줄 더.
라인 맞춰.
한 줄 더 이렇게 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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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아니야, 아니야, 라인 맞춰.
한 줄 들어오세요. 키 어중간한 분들. 키 큰 사람 들어오세요. 한 줄 빨리 들어오세요.
어중간한.
한 줄, 한 줄. 자.
더 들어오기 싫은데?
아니야, 빨리.
잘생긴 사람, 잘생긴 사람 앞으로.
더 들어와야 돼. 더 들어와야 돼. 잘생긴 사람. 자, 숙여야 돼, 숙여야 돼. 자, 됐죠? 더 숙여. 아니, 근데 너무 크다. 잠깐. 사장님 얼굴 다 가리잖아요, 지금. 너무 큰 사람이 와가지고.
저기 너무 커.
됐죠? 자기 얼굴 안 잘리게 해주세요. 안 잘리게.
지금 잠깐만.
이 스쿼트 지하자인데.
아니, 이런 게 있어요. 자기는 보이잖아.
이 정도 너무
카메라가 보이고 여기가 잘린다니까.
좋지.
어?
자기 얼굴 사이사이 들어가세요. 사이사이.
살 빠지고 좋지 뭐.
아니, 주인체장님이 대형이 좀 예뻐요? 이상할 것 같은데? 엉망이죠?
약간 이쪽으로 치우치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지금 아니 그 빨리 조치를 해주세요.
이쪽으로 조금만, 이쪽으로 조금씩만.
아니 그러니까 누구 나오라고
뒤쪽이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시프트해요.
네, 빨리 이리로 나오세요.
책상 움직여줘야죠. IT 힘들다 그게.
그러니까.
그렇죠.
설명을 해줘야지.
이쪽으로 오세요. 같이 씁시다. 예, 됐죠? 여기 비었는데.
좀 더 뒤로.
이리 오세요. 됐어요. 아니 장기차님 이쪽으로 오세요.
작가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재민아님 이쪽으로.
자세가
됐죠?
그러니까 이거 스커트였지.
자, 됐죠? 네.
아, 여기서 이미 구도가 잡혀서 이걸로만 찍어도 되겠는데?
자,
이게 사진 되거든요.
네, 동영상으로 해도 사진 찍을 수 있어요.
타이머, 타이머.
네.
아니, 이대로 사진만 찍으면 될 것 같아요. 딱 맞아서.
됐어요?
나도 10초 걸을게요.
네네. 아니, 여기서 찍으면 돼요. 네.
최신 폰으로 찍어요.
아니, 가요?
둘 다 최신 아닌 것 같아.
이미 다시 찍었어요.
운동하고 있습니다. 됐어요?
이걸로 한 번 더 찍죠, 타이머.
네, 타이머 10초 가겠습니다.
네, 10초 너무 긴데 3초야, 3초.
10초. 10초 만에 돌아와야 돼. 아니, 저 지금 주인체 됐어?
저도 달려.
빨리 빨리 빨리. 준비.
시작!
앉았어요?
1, 2, 3, 4, 5.
아유,
아, 이제 입 다물어야 돼.
와, 끝났다.
찍힌 거야? 아니, 일단 잠깐 보고, 잠깐, 잠깐.
뭘 장?
찍혔어요?
네, 찍혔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해 주신 사장님하고 회장 관계자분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아, 그러면 잠깐 다 일로 오시죠. 일로 와서 사장님하고 악수 한번 하고 사장님한테 기를 좀 불어드리는 최연소.
아, 예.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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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잠깐 악수 두 번 하는 건 내가 볼 거야. 한 번만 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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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이제 자리에 앉으세요. 이제 정리하고.
네.